쿨링패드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는 정말 쉽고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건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구매한 우레탄 문풍지인데요. 창문 틈새에 붙여서 차가운 바람을 막아주는 방한용품입니다. 작업은 아주 간단합니다. 쿨링패드 테두리에 빙 둘러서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. 스폰지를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고 붙여주면 끝납니다. 아주 간단하죠. 테스트할 노트북은 크고 무거워서 스폰지를 두 겹으로 붙여줬습니다. 작업이 끝난 쿨링패드에 노트북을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. 노트북과 패드 사이의 공간을 스폰지가 다 막아주게 되는데요. 이렇게 하면 쿨링팬에서 나온 차가운 공기가 밖으로 새지 않고 노트북 안으로 잘 들어가게 되는 거죠. 스폰지 작업을 하기 전 원래 상태는 이렇습니다. 틈새가 아주 많죠. 쿨링팬에서 나온 공기 중 일부만 노트북 내부까지 들어가고 상당량은 이 틈새로 나가버리는 거죠. 자, 그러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과부하 테스트 프로그램을 돌린 다음 씨피유 온도를 체크해 봤습니다. 쿨러가 없는 상태입니다. 최대 온도 구십일 도로 측정되었습니다. 그 다음 쿨러 위에 노트북을 올린 후 측정한 온도입니다. 팔십삼에서 팔십사 도 정도 나오네요. 마지막으로 스폰지 작업을 한 쿨링 패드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칠십구 도에서 팔십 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작업으로 약 사 도 정도 추가적인 냉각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어떤 거치대도 쓰지 않은 상태와 비교해 본다면 약 십 도 정도 온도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. 이 정도면 실제 노트북 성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의미 있는 차이라고 생각합니다. 단 주의하셔야 할 게 있는데요. 스폰지를 붙이게 되면 걸림턱에 노트북이 걸리지 않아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이런 집게를 이용하거나 다른 판재 등을 부착하셔서 걸림턱의 높이를 보완해 주셔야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